안녕하세요. 모바일 인터넷 뱅킹 아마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이용하실 겁니다. 신한은행 SOL, 농협 스마트 뱅킹, IBK 기업은행 아이원, KB 스타뱅킹 등 국내 대표은행의 비대면 뱅킹 플랫폼을 구축한 기업이 있는데요. 일월 이십구일 코스닥 신규 상장한 핑거입니다. 핑거가 구축한 플랫폼 서비스의 이용자는 삼천오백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특히 일월 이십칠일에 금융위에서 발표한 마이데이터 사업 번호가 선정해 핑거의 자회사인 핀테크가 포함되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데이터 삼 법의 통과로 개인정보의 빅데이터 활용이 가능해져 마이데이터 시장의 본격 성장이 예상되는 상황인데요. 은행, 카드사, 보험사, 증권사 등의 플랫폼 구축 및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축적된 빅데이터를 융합해 마이데이터 사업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이번 시간에 한번 살펴보시죠. 핑거의 사업은 크게 풀뱅킹, 오픈뱅킹, 금융포탈 등 비대면 플랫폼 구축 사업과 데이터 취합 및 가공 사업인 Business Information Grabber 비아이지와 모바일 플랫폼 개발 최적화 솔루션 오케스트라 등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수료 사업으로 국내 최초 소액 해외 송금 라이센스를 정부 허가받아 서비스 중인 렐레 트랜스퍼를 서비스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소액 결제 금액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 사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 소액 해외 송금 수수료가 일에서 이 퍼센트 수준인 것에 대비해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수준으로 낮춰 가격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베트남, 필리핀 등 동남아시아와 최근에는 유럽으로 서비스 지역을 확장시켜 이십삼 개국의 소액 해외 송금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플랫폼 사업이 약 구십 퍼센트 수준을 차지하고 있고 신한, 국민, 엔에이치 등 국내 주요 은행사와 금융사를 주요 고객사로 레퍼런스를 쌓아 지속 성장했죠. 신한은행의 인터넷 뱅킹인 쏠의 경우 핑거가 십 년간 독자 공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십 년 매출액 영업이익 실적 추이를 살펴보면 이천십 년 매출액 육십칠 점 팔억에서 이천십구 년 오백육십팔억으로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이루었고 영업이익은 이천십 년 이 점 삼이억에서 이천십구 년 오십일 점 칠일억으로 연평균 삼십육 퍼센트의 영업이익 성장을 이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적자 없는 장기 지속 성장을 이루어온 기업이죠. 이천이십 년 삼 분기 확장 실적은 연결 실적 기준으로 매출액 사백이십삼억, 영업이익 이십팔억을 기록했는데요. 얼핏 보았을 때 작년보다 실적이 저조해 보일 수 있지만 아직 발표되지 않은 사 분기 실적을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핑거의 연매출의 사십 퍼센트가 사 분기에 편중되는 계절적 특성을 띠기 때문이죠. 시장에서 예상하는 이천이십 년 예상 실적은 매출액 육백억, 영업이익 사십팔억으로 이천십구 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데이터 삼 법이 통과하면서 개인정보 보호로 자유롭게 빅데이터로 활용될 수 없었던 상황에서 개정 후 사전 동의 후 상업적, 산업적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해졌는데요. 특히 신용정보법 개정으로 인해 기존 단일 씨비 사업을 개인 씨비, 비금융 전문 씨비, 기업 씨비 등으로 구분하고 그에 따른 진입 규제를 완화하면서 은행, 카드, 통신 등에서 이용한 거래 금액, 현금 흐름, 소비 패턴 등 유저의 흩어진 신용정보를 빅데이터 제공 서비스하는 마이데이터 사업의 본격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죠. 핑거는 핀테크 종합 선물 세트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다수의 자회사 및 계열사를 통해 다변화된 핀테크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기반 피투피 소액 비즈니스 기업 렌딩사이언스, 전자금융 사업, 송금 환금 사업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머니텍, 계좌 확인, 보안을 비롯한 암호화폐 블록체인 사업을 진행하는 익스체인 등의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자회사 핀테크는 얼마 전 금융위에서 발표한 마이데이터 본허가 사업자 이십팔 개사에 포함되기도 했었습니다. 개인 신용평가 사업 진출과 마이데이터 사업의 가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동전기업 비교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이데이터, 신용평가, 빅데이터 플랫폼, 핀테크, 데이터 솔루션 관련 기업들 중 최종 비교 기업을 선정했는데요. 민앤지, NICE평가정보, 엑셈을 최종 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비교군 평균 영업이익률은 십칠 점 오삼, 평균 알오이 십사 점 일육으로 업종군이 비교적 높은 수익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부채 비율이 모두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차입금이 거의 없는 안정적인 경영을 지속하며 높은 재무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죠. 공장 기계장치 등 감가상각 비용 같은 고정비용 비중이 낮고 비용의 대부분이 인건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핑거의 경우에도 비용 내역을 살펴보면 인건비가 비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교군 평균 퍼는 이십일 점 칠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고 핑거의 이천십구 년 기준 퍼는 팔십이 점 육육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예상순이익 각각 오십이억, 오십칠억으로 전망하고 있고 이를 가정했을 때 예상 퍼는 각각 오십팔 점 팔, 오십삼 점 육 수준으로 파악됩니다. 비교군 대비 고평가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신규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사측에서는 자회사 핀테크가 마이데이터 사업 성장과 함께 빠르면 이천이십삼 년, 늦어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코스닥 상장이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기존 캐시 카우 사업인 핑거의 플랫폼 솔루션 사업과 자회사의 시너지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자회사의 기업 가치 상승 또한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경제한끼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